안녕하세요. 샤오미TV의 샤오미입니다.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할 예정 무서운 이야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에 손집 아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라는 대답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우리가 이건 정말 추억의 놀이 중 하나일 것입니다. 내 양쪽으로 팀을 정하고 앞에 팀을 정해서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는 그런 놀이입니다. 가사는 이렇습니다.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먹고 찾으러 왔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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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무슨 꽃을 가으러 왔느냐 왔느냐 이런 식으로 가사지는데요. 왔느냐 그러면서 가위가위보 라는 이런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한식 샤오미 꽃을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하면은 샤오미 꽃을 찾으러 왔단다 이런 노래로 해서 가위가위보에서 팀이 한 명씩 데리고 오는 이런 건데요. 이거에도 무서운 이야기가 숨겨져 있다는 거 아십니까? 지금부터 가겠습니다. 옛날 우리나라에는 전통놀이에서 지금까지 전해진 놀이입니다. 우리 아이들은 두 편으로 나뉘어 손을 잡고 맞잡고 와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가위가위보를 해 한 명씩 자신의 편으로 데려오는 방식으로 흥겨운 노래를 했어서 일본에 비슷한 노래가 있습니다. 일본에는 우리 왜 왔니와 아주 비슷한 노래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이치 몸에 라는 노래입니다. 우리나라의 우리 집에 왜 왔니와 같은 방식으로 지내는 노래이며 노래의 한 점을 같습니다. 참고로 일본 아이들은 하나 이치 몸매를 가사는 이렇습니다. 가사는.
이겨서 기뻐 하치모메 져서 분해 하치모메. 어떤 아이 가고 싶어 저 아이 갖고 싶어 저 아이는 모르는데 상담해보자. 하나이치 몸에 그러자 하나이치 몸에 아무 생각 없이 들으면 우리 왜 왔냐 비슷한 노래로 들립니다. 그러나 일본 일부 동요 연구가들은 하나이치 모메를 이신 매매 관련된 노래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하나이치 몸매 해석. 하치모메는 일본어로 꽃을 뜻하는 하나와 옛날에 일본 화폐 문제 1원을 뜻하는 이치몸매가 결합된 말입니다. 하지만 꽃은 일문전이라는 문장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꽃은 소녀를 비유적으로 가진 것이라고 합니다. 결국 하나이치 몸매는 일문전에 팔린 소년이란 뜻을 됩니다. 제목은 이부전에 팔린 소녀라고 생각하고 가사를 읽으면 섬뜩합니다. 즉 여러 딸을 둔 부모가 임신 매매 매범 찾아가 살을 사두었고 나누는 대화로 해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겨서 기쁘다, 져서 분할, 딸의 가격을 두고 딸을 세워두고 두고 부모와 인신 매매 매법을 나누는 흥경을 보게 되며 저 아이를 갖고 싶어. 저 아이는 모르겠는데 이라고 합니다. 이는 임신매매 범들이 딸을 보고 대화 나누는 것을 해석합니다. 즉 우리 집에 외환이 해석, 그리고 하나이치 몸매, 우리나라에 전파되는 만들어진 추정으로 되는 우리 집의 외환이 또 섬뜩한 부분이 있습니다. 1분 가사는 이렇습니다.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꽃 찾으러 왔단나 왔단나 왔단다 무슨 꽃을 찾으러 왔느냐 왔느냐 땡땡 예쁜 예쁜 꽃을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가위가위보. 아까 전에 제가 불렀던 노래 중 하나였습니다. 이 노래 다시 들어보면요. 여기서 우리 집 외환이 온 이유는 꽃을 찾기 위함인데요. 일반적으로 꽃은 집이 아닌 산이나 들에서 가야 볼 수 있습니다. 꽃집이라 하면 따라서 꽃은 진짜 꽃이 아닌 다른 무언가를 의미한다고 볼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잘 알려지는 않았지만 우리 외환이 이절은 존재합니다. 제가 한번 그냥 불러보겠습니다. 옆집 아줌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무서워서 못 간다 못 간다 못 간다 가마수에 뚫어져 못 간다 못 간다 이불 쓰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불 찢어져서 못 간다 못 간다 꽃을 꺾어 가지고 가면 그만인데 계속 꽃에 대해 이리 오라는 재촉합니다. 또한 이 자리에 이리 오라는 사람들과 못 간다 사람을 찾으러 꽃이 가고 싶지 않은 하는 존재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나 이치 몸매 꽃과 우리 집이 외환이 꽃, 여기서 눈치챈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 이치 몸매는 등장하는 꽃은 소년이 일 확률이 높다고 하는데요. 하나 이치 몸매처럼 꽃을 소녀로 해석하면 집에 꽃을 찾으러 온 것도 자연스러우기 때문에 아직 우리 집이 왜 왔니 노래가 어디서 유래했는지 연구가 이루어지지 않았나. 만약 정말 일본의 하나 이치 몸매를 유래하면 이러한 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 이야기도 무섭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샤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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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V였습니다. 다음 무서운 이야기를 듣고 싶고, 여러분들 아는 혹시 이 이야기 혹시 동요 같은 거 있으면, 아니면은 동요냐 아니면 동화 같은 거 있으면, 괴담이 있으면 제가 알려드리고, 알고 싶으면 댓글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괴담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